예, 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 능력, 인품 모든 것을 겸비하신 분이기 때문에 정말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잘된 인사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저는 인사청문회가 없어도 되는 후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속마음으로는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동의하는 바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법에 정해진 절차니까 진행은 될 수밖에 없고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후보자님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법률적으로는 국회에서 지난번에 비상계엄이 해제된 시기가 사실은 계엄이 종료됐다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내란에 관여한 분들에 대한 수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내란이 종료되었다, 종료되지 않았다 이런 판단은 좀 섣부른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이 아직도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야당을 상대로 어떤 정치 사냥 수준의 표적 수사를 벌였던 검사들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내란 당시에 동조했다는 그 의혹을 받는 검사들도 있고, 내란 속의 피의자를 석방을 할 때 거기에 동조했다는 검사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내란 당시에 불법 비상계엄 선포된 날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독방 현황을 확인했다는 그런 그 정보가 있는데 저는 그걸 지금도 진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한 진상 확인이 안 되고 그 책임자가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최근에는 특검이 윤석열 피의자를 특검 사무실로 인치하도록 형사소송법에 따라 지휘를 했는데 서울구치소장이 그 집행을 지금 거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서 우리가 내란이 종결됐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 장관님 그 임명되시면은 신속하게 문제가 있는 그 직원들에 대한 공직자들에 대한 인사조치, 징계조치를 펼쳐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관련해서는 개별적인 사건에 있어서 검사들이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는 저희들이 제대로 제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누가 보기에도 구체적인 또 실체적인 사실들이 확인된다고 하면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검찰개혁이 최고의 아마 그 과제일 걸로 봅니다. 수사와 기소의 분리, 즉 검찰청의 직접 수사권을 폐지하고 중대범죄수사청으로 이관시키는 것, 이것은 대통령의 공약이고 민주당의 사실상 당론이나 다름이 없고 민주진영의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동의하는 바입니다. 아마 장관님께서도 이걸 가장 역점을 둬서 추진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문제는 대검찰청이 이 직접수사권 폐지에 동의를 해주면 좋을 텐데 이걸 사실상 반대를 하면서 국정기획위원회 업무보고까지 사실상 거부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건 굉장히 오만한 태도 아닙니까? 대통령의 공약, 정부의 공약도 거부하겠다는 이런 태도입니다. 본인들이 직접수사권 폐지에 동의를 해야만 이 직접수사권이 폐지가 됐었을 때 중대범죄수사청이나 경찰로 이관되는 이 직접수사권, 이 직접수사 경찰의 수사권이 남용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남용의 문제, 또 미흡한 수사에 대한 대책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보완 대책이 논의가 될 텐데 직접수사권 폐지 자체를 거부하다 보니까 이런 논의가 제대로 제시되지도 않고 논의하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이 취임하시면은 검찰로 하여금 어떤 여기에 동의하는 태세로 나오도록 만들고 또 여기에 대해서 실무적으로 어떤 의견을 보완 대책을 제시하도록 좀 역할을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 장관님 계획은 어떠십니까?
예, 현재 그 대검의 입장이 어떤지는 제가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모두 인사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사 기소가 분리되어야 된다고 하는 큰 틀에서는 그런 방향을 저희가 거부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사 기소의 수사권이 조정되면서 수사권과 기소권이 분리되는 과정에 있어서 국민의 인권보호, 그다음에 수사기관 간의 어떤 견제 균형의 원리, 또 국민의 인권보호를 위한 적절한 형태의 어떤 사법통제 이런 것들이 잘 고려될 것으로 보고 있고, 구체적인 입법 과정에 있어서 여야 의원들이 논의를 하게 된다면 법무부도 적극적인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다만 현재에서도 지금 검찰이 관련 법에 의해 갖고서 뭐 부패, 경제범죄 외에는 수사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만 뭐 시행령을 확대해 갖고서 문제가 되고 있지만 그와 관련해서는 엄격하게 또 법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5.18 민주화 운동 여기 피해자들이 어떤 그 희생을 당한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을 지고 또 피해자들을 치유하고 명예를 회복해주는 조치는 꼭 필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5.18 피해자에 대한 피해자들의 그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 이 부분에 대해서 위자료 그 액수가 재판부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너무 편차가 큽니다. 몇 배씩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 수천만 원씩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게 문제가 많다 보니까 피해자들에게 오히려 상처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이 어떤 그 지역에 따라서 재판부에 따라서 위자료 액수가 몇 배씩 차이가 나는 이 현상들을 해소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원에 이런 요구를 했었을 때 조금 그런 그 균형의 문제, 형평의 문제를 생각하겠다고 법원은 그런 입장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이미 그 어떤 저가의 판결 금액이 확정돼 버린 이 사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구제해 주기가 어려운 좀 한계가 있어서 제 고민이 참 많은 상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장관님께서 한번 좀 지혜로운 해법을 제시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뭐 공감하는 바입니다. 다만 어쨌든 이 해당 사건의 피고가 국가이고 우리 법무부가 소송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사건에 관련해 갖고 적절하게 법무부의 의견을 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확정된 판결에 대해서 그 이상의 금액을 지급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입법적인 보완이 좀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부분에 관련해서도 여야 의원님들이 합의한다 그러면 국회가 논의해 갖고 다른 행정적인 결단으로 가능한지 이런 거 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